자, 이천이십사 년 시월 고일 모의고사 십오 번. 자, 원 C가 어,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사라고 했습니다. 원의 방정식이. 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사라는 원은 어, 중심이 영, 영이고 반지름이 이인 원이에요. 그래서 걔를 일단 좌표 평면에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네, 빨간색으로 그릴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그리고 x축, y축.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고. 자, 이거 위에 서로 다른 두 점 A, B라고 했어요. 어, 근데 A 좌표와 B 좌표를 자세히 보면 X, A의 X좌표가 A고 Y좌표가 B, B점의 X좌표가 B, 그 다음에 Y좌표가 A라고 돼 있어. 그럼 이걸 보고 여러분들이 바로 뭘 예측해야 되냐? 어, 점 A와 B는 Y는 X에 서로 대칭이라는 거를 알아내야 됩니다. 네, 이걸 알아내셔야 돼요. 자, 근데 원 위에 있죠. 그래서 대충 찍어 놓겠습니다. 자, 여기를 A라고 할게요. A, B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Y는 X를 그리겠습니다. 자, Y는 X를 그렸어요. 파란색이 Y는 X라는 어, 일차함수 그래프고, 항등함수 그래프고. 자, 여기를 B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A자, A점을 Y는 X에 대칭 이동하면 이렇게 되겠죠. 얘가 B, A가 된다. 자, 이렇게 알 수 있겠네. 근데 둘 다 이 원 위에 있기 때문에 어, 당연히 대입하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항상 사라는 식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뭔가 곱셈 공식이랑 연결되기도 할 것 같고 그런 느낌이죠. 자, 그래서 이런 상태예요. 그런데 문제를 더 읽어보니 원 C 위에 있는 점 중에 위에 점 중에 어, A랑 에, 어, A와 어, A에서 거리와 B에서 거리가 같은 점, 그리고 어, 마찬가지 Q도 같은 점. 자, 이것도 뭐냐? 자, 이걸 보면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게 어, P점과 Q점은 이걸 바로 발견하세요. Q가 Y는 X 위에 있는 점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P가 여기 있으면 얘랑 얘랑 어, 거리 같고 뭐 이렇게 되겠죠. Q가 여기 있어도 에이큐, 비큐 이렇게 서로 거리 같을 거 아닙니까? 이렇게. 자, 그런데 그 P와 Q점이 서로 다른 점인데 어디 위에 있는 점이냐? Y는 X 위에 있는 점이면서 또 원 C 위에 있는 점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점이 이것밖에 안 돼요. 이거 두 개. 네, 하나. 근데 이 순서를 맞춰야 되니까 A, P, B, Q. 자, P가 여기 있어야 되고 Q가 여기쯤 있어야겠네. 지금 그림 상태에서는. 그래서 요 사각형.
사각형이 되죠. 이렇게 삼각형 두 개가 붙어 있는 꼴입니다. 이렇게. 자, 사각형처럼 안 보이게 생겼는데 사각형입니다. 자, 요 사각형의 넓이가 이 루트 이가 될 때 A 곱하기 B를 구하라. 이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당연히 밑변을 뭐를 쓸 거냐? 선생님 밑변을 얘를 쓸 거예요. 밑변을 얘를 쓸 겁니다. 요만큼. 어, 피큐. 자, 그럼 얘는 밑변이 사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밑변이 사. 그러면 요 삼각형의 넓이는 이 루트 이의 절반이니까 루트 이겠네. 자, 그럼 높이를 뭘로 써야 돼? 얘를 써야겠지, 당연히. 이렇게 수선 내린 거. 자, 이렇게 이 수선의 발을 이 점을 H라고 하겠습니다. 에이에이치의 길이가 뭐가 됩니까? 어, 높이가 되겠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높이가 얼마가 돼야 되냐면, 자, 이 밑변의 길이가 사면 어, 이 삼각형의 넓이가 루트 이가 되려면 높이는 자, 사 에이치가 이 루트 이가 돼야겠네. 그럼 H라는 애는 이분의 루트 이가 돼야 됩니다. 즉 선분 에이에이치, 선분 에이에이치가 이분의 루트 이가 돼야 돼요. 자, 그러면 어, A, B에서 Y는 X의 어, 내린 수선의 길이 에이에이치 길이가 이분의 루트 이가 되려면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 쓰면 x 마이너스 y는 영이라는 직선과 A, B, 자, 거리 구하는 공식 쓰면 루트 일 플러스 일, 즉 루트 이분의 절대값 a 마이너스 b가 되고 얘가 이분의 루트 이가 돼야 된다. 자, 얘 곱하기 얘는 얘 곱하기 얘다. 루트 절대값 a 마이너스 b에 어, 이를 곱한 값이 이다. 자, 약분하면 어, 절대값 a 마이너스 b가 일이다. 자, 양변 제곱해 주세요. 그럼 a 마이너스 b의 전체 제곱 일 이렇게 되겠네. 자, 그래서 얘랑 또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우리가 사라는 걸 알고 있잖아요. 이거 두 개로 풀 거예요. 자, 얘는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 일이다. 자, 근데 얘가 사니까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에이비가 넘어가면 어, 마이너스 삼이고 a분의 b는 이분의 삼이 나오고 a 곱하기 b는 이분의 삼이 나오겠네요. 그래서 이 문제는 a 곱하기 b 구하는 거고 어, 정답이 오 번이 되겠습니다.